안녕하세요. 일산 원당에 있는 메론 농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전지 작업을 하는 날이고요. 아, 이쪽에 이렇게 쭉 보시면은 여기 온도계가 있는데 오늘은 이제 비가 옵니다. 팔월 삼십일입니다. 아, 현재 온도는 십구 도가 되네요. 이제 쭉 지금 거의 이 미터까지 자랐고요. 이 미터 이삼십, 뭐 끝에까지 자라는 것도 있고. 자, 저쪽에는 지금 저희가 어, 이틀 전에 수정벌을 갖다 놨습니다. 수정벌을 갖다 놔서 지금 이제 수정할 수 있게끔 지금 벌을 갖다 놨고요. 벌이 지금, 어, 한 시간 전에 이렇게 열어놨는데 지금 오늘 날씨가, 어, 바깥에 비가 와서 그런지 조금 활동이 좀 덜합니다. 벌구멍 보이시나요? 나오는 구멍? 아, 전지 작업은 이렇게 합니다. 저희는 뭐 일곱 번째, 여덟 번째도 뭐 다 가능하고요. 어, 겨순에서 나오는, 요 손에서 지금 나오는 아들 손자 꽃, 여기에서 나온 거를 예비로 수정이 안 될까봐 요렇게 하나를 더 지금 남겨, 남겨두고 지금 카팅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 여비로, 자, 손에 보시면 보이죠? 그 다음에 여기 절단 부분 이렇게 해서 카팅 시켜서, 어, 세 개를 지금 이제 달고 있는데요. 이제 수정하고 나서 이제 커졌을 때, 이제 커진 거는 놔두지만, 그 다음에 이제 수정 안 된 부분들은 저희가 아예 잘라놔서 영양분을 뺏기지 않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잎장당을 한번 보실까요? 이렇게 손바닥을 이렇게 보시면, 네, 하나, 둘, 셋, 한 네 개 정도 되죠? 네. 이렇게 해서 카팅을 하고 있습니다. 아마 오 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이제 수정이 되면 이제 성장 속도가 이제 불붙어서 잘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저쪽에 지금 이제 벌이 나와서 지금 이제 수정벌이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. 보이, 보이시나?
자, 벌 이렇게 보이죠? 네. 지금 한 다섯, 여섯 마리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자, 수정이 돼서 커진 영상 다시 올려드리게 해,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